안녕하세요. 제이조 경영연구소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대표적인 영어 시험 세 가지를 비교해 보면서 상황에 따라서 어떤 시험을 공부하는 것이 좋은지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오늘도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토익은 듣기와 문법, 읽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많은 기관, 기업 등에서 영어 실력의 척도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영업의 기본기와 취업 스펙이 필요하신 분들께 좋습니다. 다음으로 토익 스피킹은 말 그대로 말하기 시험이며 특정 상황에 따른 말하기 능력을 평가하기 때문에 상사 또는 무역 쪽 기관과 기업에 취업하실 때 좋고, 기본적인 영어 말하기 능력을 좀 키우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응시하시기 나쁘지 않은 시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엘츠는 듣기, 읽기, 말하기, 쓰기 등 영어의 전반적인 실력 모두를 평가하며 시험 난이도도 높고 단순히 시험 공부를 한다기보다는 실제 영어 실력을 키우는데 가장 가까운 시험이므로 유학이나 이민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하나씩 뜯어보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디까지나 각 시험을 비교하는 컨텐츠인데다가 제가 딱히 각 시험에서 고득점을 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공부 방법보다는 각 시험의 특징 위주로 비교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치는 영어 시험이죠. 토익입니다. 토익은 듣기 영역인 엘씨 파트와 읽기 영역인 알씨 파트로 나뉩니다. 사실 많은 기관이나 기업에서 토익 점수를 요구하는 데다가 이미 많은 분들이 토익에 대해서는 잘 아실 것 같아서 저는 토익 시험의 실용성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학교 공부나 각종 영어 시험에 불만이 좀 많은 편이었습니다. 실용성이 전혀 없어 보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영어 공부를 전화 영어라든지 회화 위주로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단 잘하는 것은 둘째 치더라도 외국인과의 대화에서는 크게 겁을 내거나 하진 않았는데요. 근데 토익을 비롯해 각종 문법 공부 등을 하고 난 뒤부터 말문이 확 막혀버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전에도 스스로 맞는 문장을 말하고 있다고 생각하진 않았지만 영어를 할 때 내가 정확히 어디가 어떻게 틀렸는지를 모르니 겁내지 않고 아무렇게나 말을 할 수 있었지만 문법적인 부분부터 영어를 공부하면 할수록 내가 어디가 어떻게 틀렸는지를 알게 되니 이를 알고도 말을 막 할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저는 그때서야 왜 사람들이 학창시절부터 시작해서 영어 공부를 십 년도 넘게 하는데 외국인 앞에서 말 한마디를 제대로 못하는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렇다고 토익이 실용성이 전혀 없는 시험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저처럼 문법도 하나도 안 맞고 문장이라고 할 수 없는 말들만 한다면 그저 단어 조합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제대로 된 회화라고 하기 힘들 것이죠. 때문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토익이 외국인과 대화하고 외국에서 생활하는데 가장 적합한 시험인가 하면은 당연히 아니지만 영어 회화 실력을 위한 기본적인 듣기 능력과 문법 등을 배우는 데는 괜찮은 시험이라는 것이죠.
다음은 토익 스피킹입니다. 줄여서 토스라고도 많이 부르는데요. 토스는 일단 문제 유형이 정해져 있습니다. 때문에 특정 상황에서 할 수 있는 말들만 할 줄 알면 됩니다. 다시 말하면 범용성이 좀 떨어진다고 할 수 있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정답을 달달 외워갈 수 있는 시험은 아닙니다. 빈출 문제에 대한 답변은 어느 정도 외워갈 수 있지만은 그렇다고 내가 외워간 부분들이 백 퍼센트 나온다는 보장이 없으니 즉석에서 내가 생각지 못한 주제에 대한 답을 해야 합니다. 때문에 토스의 경우 난이도도 적당히 있어서 영어 말하기의 기본기 정도는 만드는데 괜찮은 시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엘츠인데요. 사실 이 시험은 이민이나 유학을 준비하신 분들이 아니면 조금은 생소할 수도 있는 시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험 자체가 유학이나 이민을 갈 때 많이 응시하는 시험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실용성과 진짜 영어 실력 향상의 측면에서는 토플과 더불어 가장 효용이 높은 시험입니다. 토플은 제가 응시해보진 않았지만 문제 유형은 아이엘츠와 거의 같아 보였고, 가장 큰 차이라면 아이엘츠는 영국, 호주를 비롯한 영국식 영어, 토플은 북미, 즉 미국식 영어를 기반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아이엘츠는 실용성이 높은 만큼 난이도도 사실 앞에 두 개의 시험과는 비교하기가 힘듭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듣기, 읽기, 말하기, 쓰기 모두 할 줄 알아야 하며 문제 유형은 정해져 있지만은 주제는 그때그때 달라서 외워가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또한 다루는 내용들이 일상적인 것도 있지만 읽기의 경우 논문 수준의 글이 나올 때도 있고 쓰기의 경우도 한국어로도 즉석에서 쓰기 어려운 주제를 줄 때가 있습니다. 때문에 고득점을 위해서 굉장히 오랜 시간 공부를 해야 합니다. 물론 아이엘츠에서 고득점을 받는다면 영어 실력 향상은 보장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 경험상으로는 아이엘츠에서 고득점을 받을 수준으로 듣기와 읽기, 말하기, 쓰기가 된다면 영어를 못하기가 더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대표적인 영어 시험 세 가지를 비교해 봤는데요. 사실 어떤 시험을 공부해야 할까 고민될 때 결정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본인이 취업하고 싶은 곳에서 요구하는 시험을 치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처럼 취업보다는 진짜 영어 실력 향상을 위해 어떤 공부를 해야 하는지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그 답을 내기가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저도 그 때문에 여러 방법으로 또 이렇게 많은 시험들을 응시하게 되었는데요. 어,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본인이 어느 정도 회화가 되긴 한데 내가 제대로 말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서 제대로 된 문장을 공부하고 듣기 실력을 좀 더 늘리고 싶으신 분들은 토익, 이를 바탕으로 실제 말도 좀 더 다듬어진 형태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토스, 그냥 이것저것 귀찮기도 하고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영어 실력을 확실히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나 이미 제대로 된 문장으로 어느 정도 영어 구사가 가능하신 분들은 토플이나 아이엘츠를 준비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인데요. 다음엔 제가 이런 시험들을 치지 않고 어, 영어 실력을 위해 공부한 방법들을 몇 가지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